안녕하세요, 네오테니입니다. 오늘은 일 년 만에 영어 천- 천재가 되는 방법. 저는 아마 한 일 년 정도에서 한 중고수 그 정도 된 것 같은데요. 뭐 중수와 고수의 기준은 잘 모르겠지만 웬만한 애니메이션은 다 알아듣고요. 미드나 뭐 영화 같은 것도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삼, 사십 퍼센트 어느 정도 다 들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애니메이션이 일반 미드나 영화보다 한 두 배 정도 느리거든요. 일단 처음에는 애니메이션, 문법이라든가 이런 거를 다 떠나서 그냥 애니메이션을 그냥 하루에 본인이 쓸 수 있는 시간만큼, 저는 거의 하루 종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일정 시간, 삼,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는 시간 투자를 엄청나게 해야 돼요. 그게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야지 완전히, 완전히 영어에 빠져서 한 일 년 안에 원하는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초공사가 되어야 되거든요. 일단 뭔가를 애니메이션을 보거나 할 때 문법이나 이런 게 튀어나오면 안 되고요. 그냥 스티븐 크라센 박사님이 말씀하신 그 comprehensible input, comprehensible input 그것을 염두에 두고 해야 돼요. 처음 애니메이션 보는 데서 부분에서 그 부분에서 말씀드리면은 이준행, 이준행, 이준행이라는 채널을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영어 쉐도잉이라는 채널이 있습니다. 이 두 채널 정도만 하셔도 엄청 많아요, 자료가. 이준행 채널을 보면은 겨울왕국, 라푼젤, 인크레더블, 그 다음에 뭐 라따뚜이도 있고 쿵푸 팬더도 있고, 그 다음에 영어 쉐도잉 채널은 About Time, 노팅힐, 인턴, 주토피아, 프렌즈 그런 게 올라와 있습니다. 이 두 채널만 가지고도 체계를 잡을 수가 있을 거예요. 애니메이션을 뭐 한 다섯 개, 여섯 개, 많게나 열 개 이 정도 보면은 애니메이션이 너무 잘 들려가지고 그때는 이제 영화나 미드 쪽으로 이제 가셔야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영화나 미드가 애니메이션보다 말이 한 두세 배는 빠르거든요. 그리고 쓰는 어휘 자체가 애니메이션은 어떤 보통 교훈을 주기 위해 디즈니나 이런 데서 드림웍스나 제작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내용 자체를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는 부분이 많아요. 애니메이션은. 그러다 보니까 나올 수 있는 단어도 좀 한정적일 수밖에 없잖아요. 뻔하잖아요. 애니메이션에 과학 용어가 엄청 등장하는 것도 아니고 정형화된 단어가 나오기 때문에 쉬운 단어 위주로 나오죠. 애들이 볼 수 있도록 하기 때문에 첫 번째는 애니메이션 말씀드렸고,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이게 공부를 계속 해 나가면서 화석화 현상을 경, 경계하라는 겁니다. 플로리다 아선, 아선생 김하영 작가님의 책에도 소개가 되는데, 학교 다닐 때 배운 거 있잖아요. 뭐 I'm fine, thank you, and you, 뭐 I'm, I'm fine 뭐 이런 거. 그 틀에 너무 익숙해지다 보면은 스테레오타입이 돼버리고 화석화 형, 화석화 현상을 깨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그 영화나 드라마 데 노출이 되고 지속적으로 공부를 해줘야 됩니다. 세 번째로 학원에서 체계를 잡아야 됩니다. 그 병행을 좀 하는 게 좋아요. 처음에 왕초보였다가 중수, 고수로 이렇게 처음에 하려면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독, 독학을 하는 거는 할 수는 있는데 시간이 좀 더 걸릴 것 같아요. 거기서 학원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거는 입시 학원에서의 학원이 아니고요. 그 Arrow English 같은 영어라는 언어 자체를 제대로 제대로 알려주는 곳에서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그러니까 처음에 한 두세 달은 애니메이션을 보다가요. 두세 달 애니메이션을 계속 본 다음에 학원을 이제 다니는 겁니다. 학원을 다니면서 좀 체계를 잡아야 될 필요성은 있습니다. 거기서 체계를 잡고 그 다음에 학원을 어느 정도 삼에서 육 개월 정도 다닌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플로리다 아선생의 김하영 작가님의 문법책 그런 거를 두 권 정도, 아마 두 권 정도 나왔을 거예요. 문법 일, 이 문법을 해야 됩니다. 지금 크라센 박사 같은 경우는 comprehensive input하고 스킬 빌딩하고 이렇게 좀 나눠가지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 뭐 어떻게, 어떻게 보면 어 comprehensive input은 좋은 거고 선이고 스킬 빌딩은 악이고 이런 게 아니죠. 이게 어떻게 보면은 나누는 것 자체가 물론 얘기 말 이렇게 좀 편하게 얘기하기 위해서 나, 이걸 나눴는데 나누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좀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어학은 성인이 돼서 공부를 하면 스킬 빌딩이 필요합니다. 필요할 수밖에 없어요. Comprehensive, comprehensive input하고 스킬 빌딩이 같이 가야 된다. 학원을 다니는 것도 약간 스킬 빌딩 쪽이긴 한데, 근데 그거를 뭐 입시에서 뭐 얘기하는 것처럼 뭐 뒤에서 해석 거꾸로 해석하고 이 직독직해가 돼야 됩니다. 제대로 배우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마 그렇게 제대로 배우는 게 아마 학생들한테도 좋을 거예요. 그 Arrow English 이렇게 다니다 보면 아주 어린 초등학교 일, 이 학년생들이 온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 다음에 말씀드릴 게 공부를 하면서 처음에 뭐 두세 달은 영한사전을, 영영사전이 힘드니까 영한사전을 볼 수 있겠지만은 조금 한 두세 달 한 다음에는 영영사전으로 가셔야 됩니다. 그 이유는 영한사전의 뜻이 누락된 뜻이 너무 많아요. 예를 들어서 하네스 같은 경우는 네이버 영한사전에 보시면은 마구, 벨트, 마구를 채우다 이렇게 세 가지만 나와 있거든요. 미드 영화 같은 거 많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하네스는 동력화하다는 뜻이 있어요. 자연의 힘이나 이런 걸 동력화한다는 뜻이 있거든요. 그런 게 미드나 영화에서 되게 중요하게 다뤄지는 뜻인데 영한사전에서는 누락, 누락되는 경우가 많고 어반 딕셔너리나 뭐 콜린스나 롱맨이나 뭐 하여튼 여러 가지 다른 사전의 힘을 빌려서 영영사전을 보셔야 돼요. 다음으로는 학습 보조 앱을 활용하라는 겁니다. 초반에 그 저는 저절로 암기 영단어, 저암영, 이게 그러니까 플래시 카드 같은 거를 단어하고 이렇게 그림 같은 걸 써가지고 플래시 카드를 만들어서 공부하는 경우 많잖아요. 플래시 카드를 앱, 앱화한 게 이제 저암영인데 줄여서 아까 저절로 암기 영단어, 저절로 암기 영단어하고 제가 도움 받은 건 꿈의 영, 꾸준히 매일 영어, 꿈의 영이라는 앱을 되게 많이 했, 했어요. 괜찮더라고요, 꿈의 영. 거기서 좀 많이 기억나는 거는 라라랜드, 라라랜드에 나오는 I Ran, I Ran이라는 그, 그 주인공이 노래하는 그 장면 있잖아요. I Ran이라는 노래를 부르는 장면. 저암영하고 꿈의 영 이런 건 처음에 할 때 같이 하시면 됩니다. 에스이엠, 쌤이라는 앱도 괜찮고요. 아마 그 쌤에서 한 번 사면은 평생 소장할 수 있을 거예요. 뭐 오천 원에 뭐 오천 원 정도에 하나 사면은 여러분들이 익히 아는 케이크, 슈퍼맨 이런 앱을 활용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말씀드릴 거는 영어는 공부라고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영어는 운동이다. 하루에 지속적으로 계속 해야 되는 운동이다. 아직 제가 아, 이 부분에서 말씀드릴 거는 음, 하루에 십 분이 됐든 뭐 오 분이 됐든 한글을 영어로 바꾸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한글을 영어로 바꾸는 연습. 이따 말씀드릴 그 갓주아 채널, 갓주아라는 분이 하는 채널에서도 많이 얘기를 하는데 한글을 영어로 바꾸는 훈련이 되게 좋아요. 물론 어떤 교재나 어디 컨텐츠에 있는 한, 한글을 영어로 바꾸다 보면은 기존에 거기 써있던 거하고 뭐 다른 게 나올 수도 있는데 어찌됐건 계속 한글을 영어로 바꾸는 그 훈련 계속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것 자체가 계속 그걸 하는 게 영어, 영어식 사고를 하는, 뭐 영어 뇌를 바꾸, 뇌를 한국 뇌에서 영어 뇌로 바꿔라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한영 훈련을 계속 하는 게 그런 영어 뇌로 바꾸는 좋은 훈련이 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마라톤입니다. 마라톤. 조금 하면은 뭐 영어 평생 공부 안 해도 되고 키가 힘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어떤 어휘 같은 경우를 보면은 뭐 삼천 단어라고 그러면은 평생 삼천 단어만 쓰고 살 게 아니잖아요. 미드 영화 같은 거를 봤을 때 웬만하면 좀 다 들렸으면 좋겠잖아요. 그러려면 듣기 연습도 계속 해줘야 되고 쉐도잉, 받아쓰기 뭐 이런 거, dictation 그런 것도 계속 해줘야 되고 하는데 원어민이 아닌 이상은 짧게 공부해서 그걸 가지고 평생을 뭐 영어를 공부 안 하고 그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오히, 오히려 영어 고수들은 더 열심히 할걸요. 하루에 최소 뭐 영어 고수들도 한두 시간 할 거예요. 아예 영어를 놓고 살진 않을 거예요. 아, 아까 말씀드린 그 갓주아 채널을 잠깐 언급을 했는데 발음 연습도 같이 가야 됩니다. 이분이 진짜 좀 체계적으로 음소 단위, 그 발음, 영어 발음에 있어서 음소 단위부터 시작해서 발음에 있어서 되게 체계적으로 알려주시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분이 쓰신 그 뭐 영어천재, 영어 천재라는 책도 같이 병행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분 갓주아 채널을 가면 계속 요새도 계속 좋은 콘텐츠들이 계속 올라오거든요. 음, 본인이 예를 들어서 게임을, 게임을 좋아하면 하스스톤을 좋아한다. 트위치에 하스스톤 방송 있잖아요. 하스스톤 영어 방송을 가끔 듣고 이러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기가 좋아하는 걸 해야지 계속 할 수 있으니까 이왕 하는 거면은 그 영어로 본인이 좋아하는 게임에 영어로 된 방송을 이렇게 보면서 하면은 재미도 있고 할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각종 그 인터뷰 영상 이런 걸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얼마 전에 그 기생충의 통역사, 기생충의 통역사분이 엄청 이슈가 됐, 됐었잖아요. 그렇죠? 그분 관련 영상은 다 찾아서 듣, 듣고 이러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대단하시더라고요. 그 젊은 나이에. 어떻게 보면 지금 목표가 별로 없으신 분들은 샤론체님 같은 그런 분을 이제 목표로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좀 센스가 있긴 한 것 같아요. 거의 미국에 사는 지가 별로, 미국에서 그냥 잠깐 유학하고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그 정도로 유창하게 한다는 건, fluent하게 한다는 건 대단한, 좀 타고난 면도 조금 있긴 한 것 같긴 한데 노력을 엄청 했을 것 같아요. 그분 관련 영상들 다 찾아보시면 도움 될 것 같고, 비티에스 뭐 알엠 인터뷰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뭐 싸이라든가, 싸이의 영상 같은 경우, 경우에서는 좀 재미가 있잖아요. 그렇죠? 싸이가 말을 재밌게 하는, 하는데 한 가지 예로 들어드리면 이렇게 싸이가 막 얘기하다가 본, 본인을 가리키면서, 원래 보통 사람을 가리킬 때 그 싸이가 좀 인기가 없었을 때 Who is that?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 싸이 인터뷰 영상에서, 영상에서 보다 보면은 What is that? <laughs> 그, 그 부분에서 막 터지더라고요. 네. 그런 걸 보면은 싸이 같은 경우는 좀 되게 쉬운 영어로 부드럽게 되게 자연스럽게 긴장 안 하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싸이 씨도 엄청 노력을 하셨, 하셨을 것 같아요. 간혹 간간히 보이는 영어를 보면 근데 되게 디테일 하세요. 디테일하게 하시, 하시는데 우리가 보는 거는 그냥 쉬운 영어로만 들리니까 아마 싸이 씨도 엄청 어휘나 이렇게 마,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보니까 좀 긴장을 안 하고 외국인들하고 얘기할 때 긴장을 안 하고 얘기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편안하게 자연스럽게 말, 말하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뭐 에픽하이의 타블로 같은 경우도 잘하시더라고요. 아니, 오늘은 좀 이렇게 아, 영어, 영어천재가 되는 법 이런 걸로 좀 해봤는데, 영어는 이렇게 계속 하면서 표현들을 어느 정도 쌓아 나가야 되잖아요. 어떤 책에서는 그냥 globish만 해도 된다. 해외 그냥 세계적으로 통하는 비즈니스 영어상에서 통하는 그냥 globish만으로도 뭐 충분하다 이런 말도 하고, 굳이 뭐 영어 관용어를 외울 필요가 없다. 좀 극단적으로 얘기하는 그런 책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 그 부분은 본인들의 어떤 선택의 영역인 거예요. 본인이 하고자 하면은 목표라는 바가 더 높으면은 끝까지 하는 거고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꾸준히 계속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아까 스티븐 크라센 박사님 말씀을 간혹 드렸는데, 뭐 칸, comprehensible input 그거 하고, 그분이 읽기를 강조하시더라고요. 읽기도 지속적으로 계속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얼마 전에 저도 유튜브에서 보니까 뭐 테스팅이라는 책이 좀 괜찮다 그래가지고 그걸 하나 사, 사놨었는데 좀 읽어보려고요. 그럼 오늘 영, 영상은 이 정도로 마치고, 구독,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 다음에 잘 보셨으면 댓글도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